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 최후진술의 갈릴레오 갈릴레이 역을 맡은 노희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항상 마음가짐은 뭐 열심히 잘하자, 이 마음가짐 항상 가지고 있죠. 특히나 지금 이제 최후진술이라는 이 작품을 어, 작품을 하기 위해서 뭔가 좀 더 많은 역사 공부와 또 이분이 어떤 분이셨는지 먼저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거기에서 제가 이분을 표현하기에 음, 뭔가 색다른 일이 있을까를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열심히 잘 해야죠. <laughs> 이거 제일 어려운 질문이네요. 네, 어, 일단은 뭐 아는 배우분들도 있고 오늘 이, 뭐 이 작품에서 처음 만나는 배우분들도 계신데 저는 뭐 다 두루두루 다 친해지고 싶어요. 그래서 뭔가 서로 많이 공유를 하면 작품에 조금 더 작품이 좀 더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커서 다 같이 두루두, 두루두루 다 친해지고 싶습니다.
최,
최후 진술 봤어? 후회 안 해. 진짜야.
술.
술 먹으러 갈래? <laughs> 작품 준비 잘하고 어, 안전하게 재밌는 공연 보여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시간 나시거나 힘드시거나 하실 때 언제든지 들릴 수 있는 작품이 되도록 노력해서 좋은 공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